마픽스 1타 강사 출신 러보스입니다. 무의식 속에 드러나는 여자들의 진짜 관심행동. 여러분들은 여자를 만나고 싶은 욕구 때문에 제가 알려드린 여자가 잘 만나기 위한 정보들을 잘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야 써먹고 실제로 도움이 될 테니까요. 이처럼 사람은 관심 있는 것에 대해서 잘 기억하려고 합니다. 그렇다면 남녀관계에서 관심이 있다면 어떤 것들을 기억하려고 할까요? 대표적으로 상대가 좋아하는 음식, 취미, 관심사 이런 것들을 잘 기억하려고 하겠죠. 왜 그럴까요? 여자가 좋아하는 것들을 기억해서 그에 기반한 행동을 통해 여자의 호감을 사서 잘 되는 것이 남자에게 중요하니까요. 실제로 지금 여러분이 관심 있는 그 여자를 떠올려보세요. 여자가 좋아하는 음식, 취미, 관심사가 뭔가요? 만약 여러분이 그 여자에게 어느 정도 관심이 있었다면 자세히는 아니더라도 그 여자가 좋아하는 저 세 가지가 어렴풋이 떠올랐을 겁니다. 반대도 똑같습니다. 여자도 관심 있는 남자에 대해서는 많은 걸 기억하고 그에 기반해서 행동하려고 해요. 그래서 기억할 거리를 던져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음식, 내가 뭘 할 때 재미있는지, 최근 관심사는 무엇인지, 기왕이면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주제로 운을 띄우는 게 더 좋겠죠. 음식이라면 분위기 좋은 식당 사진을 보내며 이야기한다든지, 취미에 대해서는 액티비티한 수상 스포츠나 겨울철에 스노보드 같은 활동성이 높은 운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든지, 어떤 대화를 하더라도 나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즉 DHV 될 수 있는 방식의 대화를 하는 것이 좋은 전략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자주 이야기해서 여자에게 나를 기억할 거리를 최대한 노출시키는 거죠. 그런데 더 나아가서 이걸 내가 왜 좋아하는지까지 이해시켜주면 더 좋습니다. 관심 있는 남자가 어떤 것을 구체적으로 어떤 이유로 좋아한다는 것을 알면 호감을 사기 위한 여자 입장에서도 기억하기 쉬워지고 이유를 알기 때문에 행동하기가 더 쉬워지거든요. 꼭 뭔가 깨달음을 주거나 엄청난 멘트일 필요는 없어요. 그냥 왜 좋아하는지 간단히 설명할 수 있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다이빙을 좋아해. 왜냐면 높은 곳에서 물을 보고 있으면 숨이 트이는 느낌이 들거든. 이렇게 내가 이 취미를 왜 좋아하는지 간단히 설명해 줄 수 있다면 상대 입장에서는 아, 얘는 이런 걸 이래서 좋아하는구나 기억할 수 있고, 호감을 사서 잘 되기 위해 기억에 기반한 행동을 하기도 쉬워지는 거죠. 여기에 덧붙여서 아, 요즘처럼 스트레스 받을 때는 계곡 가서 다이빙하면 최곤데, 그러면 여자가 왜? 무슨 일 있어? 이런 답이 나온다던가, 오, 다이빙하는 모습 궁금하다, 이런 식으로 대화에 살이 붙을 수도 있고, 이런 관심사에 대한 대화로 인해서 이야기거리가 풍성해지면서 서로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거죠. 여기에다가 여자가 나한테 관심이 있었다면 같이 가보자 라든지 스무스한 제안을 할 수 있게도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자한테 뭘 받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든다면 본인이 어떤 상황에서 뭘 좋아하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말해보세요. 나는 술 마시고 나서 아이스크림이 진짜 맛있더라. 알코올이 어느 정도 들어가면 뭔가 더 달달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 그래서 술 마실 때 항상 먹는 것 같아. 관심 있는 남자가 이런 식으로 말했다면 여자는 다음번에 남자랑 술을 마시다가 편의점에서 아이스크림을 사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기억을 기반으로 호감을 사기 위한 행동을 유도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사실 이 영상을 클릭한 분들은 혹시 그 여자가 나에게 관심이 있는데 내가 못 알아챈 거 아닐까? 이런 마음으로 들어왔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분들은 여자를 꼬시려기보다 여자가 날 좋아하기 바라는 포도를 따려는 게 아니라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태도를 가졌다고 인지하셔야 돼요. 남녀는 남자가 대시하고 여자가 받아주는 것이 보편타당한 입장입니다. 때문에 여자가 날 좋아하길 기다리는 태도는 대부분 여자에게 매력적이지 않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애초에 여자를 잘 만나는 남자들은 여자가 관심 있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 궁금해하지 않아요. 여자가 남자에게 관심이 있어서 행동을 하든 말든 이 부분보다 중요한 건 어떻게 해야 여자를 잘 꼬실 수 있는지 이 부분입니다. 관심 있을 때 행동에 집중하기보다는 어떻게 해야 관심을 더 갖게 만들 수 있을까? 어떤 절차로 진도를 나가야 할까? 여기에 좀 더 초점을 맞춰보세요. 그래서 두 번째로 부담 감수라는 게 있습니다. 내가 관심 있는 여자 동네가 나랑 1시간 거리인데 데리러 올 수 있냐고 합니다. 사실 내가 차가 있어도 부담스러운데 없으면 더 부담스럽죠. 근데 우린 어떻게 하나요? 데리러 가죠. 관심이 있으니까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부담을 얼마나 감수할 수 있는가. 여자도 관심 있는 대상에게는 충분히 부담을 감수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대에게 적당한 부담을 주면서 관심의 정도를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이건 동시에 여자를 잘 꼬시는 방법이 됩니다. 부담이라는 부분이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쉽게 완화해서 부탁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내 부탁을 어디까지 들어주는가? 혹시 나 이것 좀 도와줄 수 있어? 라든지 지금 집 가는 길인데 아니면 그쪽으로 가는 길인데 심심해. 커피 한잔 할래? 내 기준에서 점차 어려운 부탁을 하면 돼요. 기준은 개인에 따라 다를 거지만 큰 부탁이라고 해서 꼭 돈을 꿔달라던가 그런 행위를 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부탁하는 행동들이 결국 상대방을 적극적으로 만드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관계 발전도 점점 빨라지는 거죠. 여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남자에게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여자에게 관심을 받고 싶다면 항상 무언가를 하셔야 해요. 여자에게 기억시킬 만한 내가 좋아하는 게 뭐가 있는지, 여자에게 부탁할 게 뭐가 있는지, 부담을 줄 수 있을 만한 행동은 뭐가 있는지, 이렇게 두 가지만 트레이닝 하셔도 여러분은 충분히 매력적인 사람이 되실 겁니다. 이제는 여자의 호감을 확인하는 사람이 아니라 호감을 만드는 사람이 되시길 바라고, 이후 영상도 여러분들이 변화할 수 있는 장치들을 준비하고 가장 효과적인 내용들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